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이 차 소환에 불응한 윤석열에 대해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성윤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윤석열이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수사에 불응하는 이유는 뭘까? 앞으로도 윤석열은 채해병 특검한테도 브이아이피 경로 여부를 수사받아야 한다. 윤석열 입장에서 몰아치는 삼 특검의 수사에 어느 혐의 하나 제대로 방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잔뜩 겁을 먹었다고 볼 수밖에 없다. 무엇보다 현재 법원에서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다. 윤석열 검찰이 아니라 전혀 꼼수가 통하지 않는 내란 특검을 받아보니 내란 우두머리 재판 결과는 사형, 최소 무기징역을 받을 거라고 직감한 것이다. 윤석열은 오랜 수사 경험을 가진 자로 어차피 사형이나 무기징역을 선고받을 건데 다른 혐의를 추가해도 형량은 감량의 여지가 없을 거라고 생각할 것이다. 이래저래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사형, 최소 무기징역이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결국 이제 공은 법원으로 돌아갔는데 만약 체포영장 청구가 기각된다면 즉각 특판입니다. 박주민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반드시 발부되어야 합니다. 윤석열은 구치소에서 버티며 특검의 소환을 반복적으로 무시했습니다. 특검에 따르면 사유조차 밝히지 않고 출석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구치소 안에 있으면서도 음모론자 전한길 씨에게는 손편지까지 적어보내고 국민에게 십만 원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에는 또 잽싸게 항소하지 않았습니까? 특검 소환에 불응할 이유가 하등없는 의도적인 수사방해로 볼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국민들께서 취기현의 유례없는 시간계산 석방사건을 똑똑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번 체포영장 발부 여부 역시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계실 것입니다. 만약 법원이 또다시 윤석열만 봐주기를 선택한다면 답은 특별영장 전담 법관을 포함한 특별재판부밖에 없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경호 변호사도 특별재판소 설치는 시대의 소명, 십이삼 불법계엄 전반 관할, 윤석열 김건희 국민위자료 청구도 관할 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본과의 무역전쟁처럼 미국과의 관세전쟁에서도 내부의 적과의 싸움입니다. 김문수는 전쟁기념관을 방문한 뒤 기자들과 만나 이재명 대통령, 김민석 국무총리, 정청래 당대표 후보를 거론하며 정부 수뇌부를 구성하고 있고 친북 행보를 계속하고 있다. 노골적인 친북, 반미 행보를 하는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관세협상 정상회담도 안 되고 대사도 없는 상태에서 장관들이 제대로 접촉이 안 된다. 미국만이 아니라 일본과 유럽에서도 이재명 정권은 반미, 친북, 친중, 반일 정권이라는 것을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장동혁은 이재명 정부의 반미, 친중, 친북, 외교 참사의 참혹한 대가가 현실화되고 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중차대한 관세협상 국면에서 대통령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주진우는 집권 여당 대표 후보들이 대미 관세 협상 중 친중 행보를 보이면 우리 스스로 협상력을 떨어뜨리는 일이다. 안철수는 친중 성향을 보인다고 미국에서 의심받고 있다 보니까 결국 우리나라가 관세 협정을 지금 거의 세계에서 마지막에 하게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일당백 정청래 후보는 제이의 매국노인가? 한마디로 정신나간 헛소리다. 묻겠다. 내란 매국 세력임을 자처하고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가? 이 중요한 시기에 대한민국 주요 인사들을 반미주의자로 낙인 찍다니 한심한 작태다. 그래서 그것이 국익을 위하여 무슨 도움이 된단 말인가? 이재명 정부의 주요 인사들이 현재 반미도 아닐 뿐더러 반미를 내세울 이유도 없다. 이러한 아무 말 대잔치로 당신이 얻을 정치적 이익도 없을 텐데 더위 먹었나? 그럼 당신의 과거 운동권 경력은 도대체 뭐란 말인가? 할 소리가 따로 있지 도대체 이 무슨 망언인가? 이러니 내란 매국 세력은 해산시켜야 함이 마땅해 보인다. 반성을 모르는 뻔뻔한 내란 세력은 이래서 뿌리 뽑아야 한다 라고 포효했습니다. 자, 국힘 의원들의 헛소리임을 증명하듯 이재명 대통령은 삼십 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 나가 있는 정부 협상팀과 화상회의를 통해 진행 상황을 보고받고 어려운 협의인 건 알지만 우리 국민 오천이백만 명의 대표로 그 자리에 가 있는 만큼 당당한 자세로 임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늘 이기는 판을 만들고서 싸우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 한마디는 그야말로 깊은 논의를 통해 나온 전략적 워딩이겠지요. 최경영 언론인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관세는 수입업자가 냅니다. 미국 기업들도 곡소리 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천만 달러 매출에 이백만 달러 세금 냈는데 트럼프 관세만 이백만 달러란 미국 수입업체들의 목소리가 절절합니다. 미국 대기업들도 비용 절감을 위해 전 세계의 공급망 다변화해놨습니다. 걔들도 뭐 만들려면 다 수입해야 해요. 트럼프 말 그대로 절대 안 됩니다. 자기 발에 도끼 찍고 있는 겁니다. 국내에서 강하게 나가야 우리 협상팀이 힘받습니다. 카지노 차무식의 정신처럼 들어와 들어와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미국과의 관세 전쟁에서 매국적 행위는 늘 그랬듯 내란당만이 아닙니다. 바로 매국 언론들이 있습니다. 지난 대선 기간 당시 이재명 후보는 언론개혁에 대해 이렇게 발언했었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죠. 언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제재와 규제만으로 과연 제대로 그 언론 시장이 활성화되겠느냐. 충분히 지원하고 또 힘없지만 정말 정론 집필하는 그런 언론들에 대해서는 제도적인 또는 재정적인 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일부는 하고 있죠. 그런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좀 균형 있게 생, 언론 생태계라고 할까요? 네, 그런 걸 육, 잘 육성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 듭니다. 유튜버를 취재를 허용하게 할 것이냐는 약간 어폐가 있는 발언 같아요. 취재란 언론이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유튜버가 아니라 이제 일 인 미디어 중에 예를 들면 책임성 있는 그런 언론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같은 기회를 줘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꼭 특정 공간이 필요한 것도 아니어서 숫자 때문에 제한을 하거나 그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뭐 전에도 우리가 인터넷으로 코로나 때는 음, 기자회견도 많이 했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현대 정보통신수단을 활용하면 굳이 언론들을 출입, 언론들을 소규모로 제한할 필요는 없겠다, 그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실은 대통령 관련 영상을 레거시 언론이 독점한 카르텔을 없애고 대통령실과 관련된 보도를 케이티비에서 모두 촬영하게 하고 이를 저작권 없이 공개하는 조치를 하는데 이것이 이재명 정부의 언론개혁의 서막으로 읽힙니다. 이어 대통령실에 박형광, 이상호, 장윤선 기자 등의 출입을 허용했고 여기에 시민언론 민들레도 추가되면서 레거시 언론의 성벽을 부숴버립니다. 또한 결정타가 이십구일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지시한 정부 광고 대상 매체의 효율성 제고인 것인데 이재명 대통령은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정부 광고 현황을 보고받은 뒤 광고 매체를 시대에 맞게 재구성할 필요성을 검토하라 지시합니다. 정부 광고의 규모는 매년 일조 원이 넘지만 광고 대상 매체 선정과 광고비를 얼마나 줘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고 특히 작년 정부 광고 집행 내역에 따르면 일간신문 기준으로 일 위에서 오 위는 동아일보, 중앙일보, 조선일보, 매일신문, 문화일보 순이며 특히 티비조선은 윤석열 정부 기간인 이천삼 년 정부 광고가 백억 원대를 돌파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를 가만히 둘 이재명 정부가 아니지요. 언론개혁은 이미 가열차게 진격 중이며 언론개혁은 곧 애국이자 국익입니다. 김준형 의원의 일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약속 파괴자, 규칙 파괴자 미국과 어려운 협상을 이어가는 대한민국 협상팀에게는 또 다른 암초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바로 선을 넘는 내란 잔당과 일부 언론의 내부 총질입니다. 이들은 신주단지로 모시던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미국이 파고하, 파괴하고 있는데도 일절 침묵하면서 자국 협상팀은 절벽으로 미는 짓을 서슴지 않습니다. 매국을 가르치는 비밀 전문 학원이라도 있어 함께 수강하는 것은 아닌지 똑같은 주장을 합니다. 가장 어이가 없는 주장은 한덕수 당시 대행의 협상을 막았다고 비판하는 부분입니다. 미국의 은혜를 입었다며 트럼프가 원하는 것을 전부 내어줄 기세로 국익을 건 협상을 자기 선거에 이용했던 자를 두둔하는 것입니다.
정통성 없는 내란 공모자의 매국 협상을 내버려 뒀어야 했다는 말인가요? 일본이 협상을 잘했다는 것도 틀린 주장입니다. 상호관세와 자동차 품, 자동차 품목 관세를 줄이면서 너무 많은 것을 그것도 모욕적으로 내어줬습니다. 서명 직전 트럼프가 대미 투자기금을 즉석에서 펜으로 고쳐 썼을 뿐만 아니라 분기별로 일본이 잘 이행하는지를 점검해서 마음에 안 들면 이십오 퍼센트로 다시 올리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일본의 협상은 다른 나라의 민폐가 될 나쁜 선례를 남겼습니다. 트럼프의 부당한 압박을 한국이나 이유 등과 공조하며 함께 버텨줬어야 했는데 방어 진지에서 먼저 이탈해버렸습니다. 이유도 일본에 이어 미국에 굴복함으로써 한국의 협상팀이 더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국제규범을 어기고 한미동맹의 근간을 흔드는 당사자가 미국이라는 것이 팩트이자 문제의 본질입니다. 자국 이익만 앞세우면서 거칠게 몰아붙이는 미국을 어디까지 그리고 언제까지 신뢰할 것인지 물어야 할 진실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국민주권정부는 그 이름에 걸맞도록 대응해야 합니다. 국민의 삶에 큰 피해를 주는 협상을 수용해서는 안 되며 서두르지 않아야 합니다. 이 협상이 얼마나 어렵고 불리한지 우리 국민들은 이해하고 있으며 세계 어느 나라도 똑같이 겪고 있습니다. 국민을 믿고 나가면 어떤 결과라도 지지하고 함께 버텨줄 것입니다. 사대주의 내란 잔당과 미국의 극우가 한편이 되어 방해하더라도 우리 국민은 내란을 함께 이겨낸 것처럼 함께 이겨낼 것입니다. 암초는 암초에 불과할 뿐 대한민국호의 항해는 멈출 수 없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지금까지 그랬듯이 어려운 대한민국호의 항해에 가장 앞선 쇄빙선이 되겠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